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입니다. 오래간만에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 비를 걸이대 아이들은 맞추고 있습니다. 아까 물을 좀 주려고 이렇게 호스를 연결을 했었는데 아이들 비가 올 것 같아서 1차만 물을 주고 그 다음에 지금 비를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걸이대 아이들은 색감이 아직 조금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색감이 모두 빠졌는데 그래도 아이들 아주 통실하게 활착을 잘 해가지고 잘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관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관수를 해줬는데 오늘은 제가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방제를 좀 해주려고 했었는데 여기 베란다 아이들, 그 걸이대 아이들 빗물을 조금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살충제와 살균제를 해주려고 지금 참고 있습니다. 요거는 다빈치 코드인데요. 지난번에 여기 걸이대 내놓을 때까지만 해도 잎장 서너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이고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걸이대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 워터메리도 이제 걸이대에서 조금 색감을 찾으려고 하고 있고요. 요건 오로라와 홍옥인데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근데 조금 빠졌어요. 그리고 요거 바닐라비스는 아무튼 간에 웃자람의 대마왕 같아요. 엄청 웃자라 가지고 제가 민 잎장은 조금 떼어줬고요. 그리고 비를 요번에 안 맞추려고 했는데 어차피 걸이대에 있어 가지고 좀 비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칠복수하고 이쪽에도 칠복수가 있는데 요거는 7가지 복을 가져다 준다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큰 화분에 심었을 때는 제대로 활착하지 못하고 성장을 못했었는데 작은 화분에 옮겨 놓으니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구까지 아주 뻥뻥 내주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 하트 초이스라는 아이인데 돌기가 조금 많이 없어졌어요. 이 아이가 이제 베란다 안에서 조금 웃자라 가지고 어제 제가 걸이대로 나왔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치설송 이 아이는 이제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아이들 내일까지 걸이대 아이들 비를 흠뻑 맞출 계획이고요. 비를 다 맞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방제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이번에 살충제는 이제 매머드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살균제는 과산화수소수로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과산화수소수 제가 잿빛 곰팡이라든지 여러가지 곰팡이병에 효과를 많이 본 경우라서 살균제로 조금씩만 연하게 해서 그렇게 한번 예방 차원이기 때문에 살균을 해줄 거고요. 있는 아이들은 아까 베란다 안에 있는 아이들이어 가지고 호스로 물을 흠뻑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8리터짜리에다가 제가 약재를 조금 희석을 해놨고요. 아무튼 간에 이제 내일 오후쯤에는 제가 방제를 해줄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